어, 바질 치킨 기대.
어, 맛있어. 어디다 실어야 돼? 뒤에 실어야 되나?
그렇지 않을까? 아, 나오신다. 아, こんにちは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거기가 여기야? 바로 앞이야? 아, こんにちは。 음, 早いですね。
すいません。
<laughs> 大丈夫です。 어, 생각보다 넓은데?
어, 넓다 그랬어. 평수는 분위기가 음, 아, 그, 안에서 그런 게 아니었어?
우와, 우와, 우와.
있나 봐.
오빠 먹을래, 이거?
그래?
근데 새우인데 되게 아지후라이 같이 생겼다.
새우야, 이거?
응, 새우 커틀렛.
음, 맛있어.
그지?
응, 응.
맛이 없을 수 없는 맛.
이건 또 뭐야?
응.
거기도 있다.
귀여워. 사도 돼?
괜찮아.
시간이 늦었으니까.
그것도 있는 거 써야 되는 거야.
약간 번이 되게 막 반질반질해서 샀는데 그냥 모닝빵 스타일인 것 같아.
여기에 스포츠 드링크가 음, 너무 유명.
되게 뭔가 엄청 정갈해.
오, 맛있어.
맛있어?
음.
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?
찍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
진득해. 음.
어우, 제대로 내리셨네. 이 집 맛집이야.
귀여운 맨홀. 음, 궁금한데 사볼까? 오빠 일 번, 나 삼 번?
음. 바로 위에 루이비통이 있다.
음.
아직 궁금하지 않지.
응.
너무 비싸지 않아? 안 맞는 것 같은데?
쪄졌어.
음, 음.
우리나라 노래다. 소녀시대 노래다. 소녀시대 노래. 아, 속옷 진짜 예쁘게 샀다.
아, 의자가 없어서 거기서
그래. 이 정도면 괜찮겠지?
음.